돼지국밥이라 했는데.
니 지금 방금 뭐라 했어?
돼지국밥이라 했는데.
부산이야?
네.
아, 부산이야?
네, 네. 저, <laughs> 네.
부산이가! 니 부산이가! 그 부산이구나. 그래, 야, 돼지국밥!
네. 네. 서울에 맛있는 집이 없어가지고 먹고 싶다고.
어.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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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서울 사나?
네. 진짜 부산 맞아요?
난 부산이지. 니 어딘데 부산 어디고?
저 부산 문현동.
문현동! 니 문현고등학교 나왔나, 그러면? 고등학교.
문현여고.
그래, 그래, 문현여고.
그 지난번에 놀러 왔던 유리.
조유리.
네.
징징마리오.
네. 고등학교 선배입니다. 일 년 선배.
아, 고등학교 일 년 선배야.
네. 부산대학교 나오셨다고.
맞아. 부산대학교 팔삼학번 철학과.
진짜로요?
내가 니한테 뭐 그, 거짓말했어. 뭐, 뭐, 저렇게 뭐야, 가지고.
부산대학교 앞에 해장국집,
응. 아! 와! 얘기 잘했다. 와, 내 그래서 맨날 먹었어. 그래서 해장국집에 가, 내 대낮에 막걸리에 막 해장국도 먹고 많이 먹었지. 그거 맛있잖아, 해장국집.
해장국집이 없는데. 없어서 <laughs> 있었, 있었으면 좋겠다.
네가 몇 년생이지?
<laughs> 공공년생이에요.
공공년, 이천 년생이야?
네. 네.
그 닌 당연히 모르지.
아, 있었어요?
있어, 내 장해장국이라고. 장해장국.
장애작.
응, 장해장국이라고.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딱 문을 닫더라고. 아쉽지?
그럼 아쉽네요.
응.
진짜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.
응. 있었어, 있었어. 지금은 모르지, 내는. 학교 안 가지 그래갖고.
음.